오늘은 횡단샷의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고 몇 가지 응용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. 상단 배너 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삼 포인트에 있는 적구를 반두께 열두 시 당점으로 치면 곡구를 그리며 반대편 삼 포인트로 가게 됩니다. 반두께보다 조금 얇게 세게 치면 적구에 맞는 순간 반시계 방향으로 역회전이 걸리게 되는데요. 따라서 적구는 반대편 장축으로 조금 짧게 들어간 후 다시 내려와 횡단샷이 됩니다. 기울기가 일인 배치에서는 일 두께 즉 팔분의 일 두께로 강하게 쳐주면 수구에 역회전이 걸려서 반대편 장축에 조금 짧게 들어갑니다. 적구와 충돌 후 생기는 역회전으로 인해 이 쿠션에서 굴절되어 내려와 횡단하게 됩니다. 상단 배너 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나 조금 두껍게 맞아서 분리각이 커지면 득점은 어려워지는데요. 따라서 기울기 일일 때는 일 두께 정도로 샷을 해줍니다. 적구와 충돌 시 생기는 역회전으로 인해 수구는 다시 내려와 입사 및 반사가 이루어집니다. 기울기가 이일 때에는 이 두께 열두 시 당점으로 강하게 샷을 해주면 횡단샷이 될 수 있습니다. 이적구 좌측 반칸 정도로 들어오면 득점 확률이 높아집니다. 마찬가지로 기울기 삼에서는 삼 두께로 샷을 합니다. 그러나 두께와 샷의 강도에 따른 오차가 커서 확률은 높지 않습니다. 기울기 사 즉 사십오 도인 경우에 반두께로 강하게 치면 곡구 현상이 커서 득점이 어려운데요. 따라서 기울기 사인 경우에는 반두께보다 조금 얇게 쳐야 곡구 현상을 줄일 수 있습니다.
상단 배너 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기울기 일인 배치에서 이적구가 한 칸 이동하면 일 두께 일 팁으로 밀어칩니다. 기울기가 이이면 이 두께 일 팁으로 밀어쳐줍니다. 기울기가 삼인 배치에서는 삼 두께 일 팁 샷입니다. 그러나 두께가 조금 얇아서 바로 맞았네요. 기울기 사인 경우는 사 두께보다 조금 얇게 일 팁으로 쳐줍니다. 사십오 도 반 두께는 밀림이 커서 어렵습니다. 정확히 치면 득점은 됩니다만 확률은 높지 않네요. 이번에는 두 적구가 근접해 있는 배치인데요. 수구의 위치에 따라서 접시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. 붙은 공으로 접시치기를 할 수 있지만 이 적구가 떠 있어서 조금 어렵습니다. 각이 나오지 않으면 종단샷도 가능하겠지만 적구가 붙어 있어서 쉽지 않습니다.
따라서 이런 기울기 링 배치에서 횡단샷을 해봅니다. 일 두께로 두께만 잘 치면 어렵지 않게 득점을 할 수 있는데요. 기울기가 이이므로 이 두께 열두 시 당점으로 샷을 해줍니다. 기울기가 삼이면 삼 두께 샷. 기울기가 사이면 사 두께 즉 반두께 샷. 역시 반두께는 곡구 현상이 크네요. 반두께보다 조금 얇게 쳐줍니다. 오늘은 횡단샷 첫 시간으로 상단 밀어치는 횡단샷의 원리와 응용 연습을 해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